안녕 젊은이들, 오늘도 이 게임입니다. 원시인형님들 키우기. 야, 이게 뭘까요? 이전 영상들을 보면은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안 떴죠. 근데 지금 딱 일주일 지난 시점인데 미쳐버렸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때 47이 하나 뜨고 47이 또 하나 만들어지고 이쪽에 보면 46이 또 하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뭔가요? 그리고 또 문명까지 업글을 했기 때문에 바로 섞을 수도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의상도 44tier까지 맞췄기 때문에 이거 섞어가지고 46짜리 또 무기 만들 수 있죠. 너무 신나네요. <laughs> 아니, 갑자기 운이 폭발했습니다. 예전에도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진짜 연속으로 몇 달 실패하더니 그 다음부터 다이렉트로 몇 개 붙는다고 하더니 진짜 그런 게 진짜 있나 봅니다. 그리고 랭킹이 좀 더 떨어졌죠. 아직까지 하고 계신 분들이 꽤나 있다는 거죠. 아, 이거 기분 좋으니까 댄스 파티 해주고, 너무 지쳤으니까 병원 가서 힐링. 그리고 오늘 할 거 해주고, 몇 개가 모였나 보면은 모이는 개수도 굉장히 만족스럽죠. 981개, 아주 좋습니다. 거의 900개 단위로 이렇게 모이고 있고, 일단 다른 걸 진급을 해가지고, 4짜리가 운 좋게 한 번씩 뜨긴 하던데 4짜리 안 뜨나? 오늘은 4가 없네요. 일단 목걸이로 몰빵. 룰룰룰룰룰 룰룰룰룰. 간만에 이거 노래 틀고 등반할 수 있겠는데. 자, 일단 다 옮겨줬고, 야, 오늘도 운이 폭발한다면 레전드 나오려나? 47 뜨면은 진짜 레전드인데, 그죠? 레전드! 와우. 이 정도도 상당히 괜찮지. 자, 다 옮겨줬습니다. 굉장히 신나는데. 룰룰룰룰루. 아니 왜? <laughs> 여보세요? 왜 영상각만 잡으면 이렇지? 일단 오늘은 장비 옮겨주도록 하고 내일 마저 하도록 합시다. 그냥 신나니까 굳이 오늘 할 필요 있나요? 내일 올라도 되는 거고. 근데 이거 터졌으니까 한번 섞어볼까? 지금 막 터졌죠? 막 터졌는데 지금 굳이 지금 6짜리도 하나 있는데 막 터졌는데 이거 각이다. 이거 느낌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느낌, 이 느낌, 이것은 질러야 한다는 그런 느낌. 뜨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접신 갑니다. 아직 재물 된 거 아니었나요? 아니었나 보네요. <laughs> 아니, 운이 끝났나봐. 어떡해. 일단 <laughs> 아, 눈물 날라 그러지. 일단은 그래도 하려고 했던 거 해주도록 합시다. 일단 또 딜이 좀 낮아졌기 때문에, 근 며칠간 굉장히 행복했는데, 야, 이렇게 통수 맞을 줄이야. <laughs> 굉장히 느낌이 좋았었는데 아쉽네요. 예, 일단 그래도 무기는 만들도록 합시다. 오케이, 44 6개. 바로 진급하면 굉장히 멋진 총. 와, 와, 되게 멋있는데? 야, 이게 바로 총이지. 총 진짜 완전 멋있다. 이야, 씨, 너무 마음에 들어. 야, 이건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우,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이렇게 다 바꿔줬으니까 또 오늘도 파밍 하도록 하고, 드디어 내일 결전의 날이 될 수 있을지 봅시다. 또 오랜만에 설리네. <laughs> 내일 봅시다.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근데 껐다 키니까 다음 업데이트에 대한 떡밥인가요? 요게 뜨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뭐 스킬 트리 같은 건가? 아무튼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겠죠? 기다려 봅시다. 자, 오늘은 몇 개나 모였을까요? 과연? 야, 1000개. 모으는 양은 거의 뭐 변화가 없네요. 나이스. 오늘은 어디에다가 몰빵을 할까요? 이 목걸이가 가장 가지런하기 때문에 그냥 목걸이 쪽으로 몰빵을 할까? 아니면 반지로 그냥 몰빵을 할까? 그래, 목걸이다. 자, 일단 바꿔줬는데 오늘이 결전의 날이 될 수 있을지, 업데이트 전에 팔 한번 띄워볼 수 있을지. 가자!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잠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지금? <laughs> 다 터진 거야 지금? 와우. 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야, 이야. <laughs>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이게 왜 영상으로 찍으면 실패를 하지? 아닌가? 그 한때 운이 다 사라진 건가? 그걸 영상으로 담았어야 되는 건가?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laughs> 맙소사. 자, 전 영상이 15일 촬영이고 오늘이 20일이니까 한 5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자, 6이 만들어졌죠. 바로 7로 갑니다. 이쪽에 5도 있네. 바로 7 가면 안 되겠구나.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를 위해서 다른 것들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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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주고 3이 3개 너까지 가자. 모든 것을 쏟아붓겠다. 5일 만에 도전. 바로 갑시다. 아이고 이런.
귀걸이로 옮기고 하도록 할게요. 옮기고 오겠습니다. 반지구나. 반지로 모든 것을 옮겨 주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지로 이렇게 다 옮겼는데 이것까지 빼야 되겠죠. 오늘의 메인 이벤트. 야, 언제쯤 성공해서 영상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발 그게 오늘의 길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뭔가요? 다 날아갔습니다. 또. 야, <laughs> 대박이네요. 상콤한데? 아, 이 정도면 좀 심한 거 아닌가? 심하네요. <laughs> 장비 다른 게 좀 만들어진 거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또 장비들도 다 섞었고, 아, 만들어지네요. 다시 34 장비들도 복구가 될 기미가 보이는데, 액세서리는 또다시 마의 늪에 빠졌습니다. 또 이 자리에서 열심히 파밍하면 되겠죠? <laughs> 오, 이거 큰 고통과 함께 빅재미가 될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팔이 되는 영상이 또 언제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업데이트는 곧 있을 것 같네요. 끝! <laughs> 이런 미친.